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웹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을 스크립하여서 편집하는 그런 기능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크롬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크롬에서 웹, 앱에서 앱스토어를 누르시게 합니다. 검색해도 됩니다. 앱스토어에서요. Save to Notion이라는 예, 그것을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노션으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노션 검색하면은 이 세 번째 Save to Notion 이것을 크롬에 추가를 해주세요. 자, 그럼 확장 프로그램에 추가를 해주시고, 예, 그러면 여기에 추가가 됐다고 나옵니다. 그럼 여기 표시가 돼야 되죠. 이 표시가 되기 위해서는 Save to Notion을 고정시키기 바랍니다. 예, 고정을 시키시고요. 자, 이런 기본 작업 세팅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저의 어, 노션 예, 페이지를 한번 가볼까요? 저의 노션 페이지입니다. 노션 예, 저의 노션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예, 임시로 만들어 놓은 이제 대시보드인데요. 자, 이 대시보드에서 자료 모음이라고 미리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목, 태그, 링크, 아주 간단한 내용으로 제가 이 데이터베이스를, 자료 모음이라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구글 뉴스에서 예, 뉴스를 한번 업데이트 해보죠. 자, 어, 갑작스러운 원격 수업, 이럴 바에는 조기 방학을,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이 내용을 정말 예, 노션으로 세팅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처음에 세팅하는 작업들, 이 작업이 좀 사람들이 힘들어 하는데요. 자, add a forum 하시고 내 진짜 노션을, 그러니까 이거 내 저의 workspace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의 데이터베이스, 제 여기 예, 존재하는 데이터베이스가 다 떴네요. 이 중에서 자료 모음, 예, 자료 모음 데이터베이스 클릭합니다. 템플릿은요, 저희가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이제 no라는 거 쓰고요. 그 다음에 click page content란 말은요, 이 컨텐츠 안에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 복사해라. 저희는, 저희는 전부 다 복사해야죠. 그 다음에 제목, page title, 예, 제, 이 제목, 이 저희가 이야기했던 예, 자료 모음에서 이 제목, 이, 이것과 이것들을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페이지에 태그와 어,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링크와 이것들을 연결시키는 작업인데요. 자, 여기는 제목을 예, page title이죠. 제목과 page title을 연결시키고, 그리고 또 클릭을 하면은요, 다른 선택사항이 나옵니다. 전 태그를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또 커버가 나옵니다. 자, 커버는 예, 페이지, 페이지 이미지를 쓰세요. 선택은 페이지며 웹사이트 아이콘인데, 웹사이트 아이콘은 예, 매일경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페이지 이미지를 선택해서 이 보이지 않는 링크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아이콘도 예, 페이지 이미지로 선택을 해주세요. 컨텐츠 이미지, 예, 페이지 이미지로 선택하시고요. 링크 일을 예, 페이지 링크로 이미 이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됐습니다. 이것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이 웹페이지에 있는 제목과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제목들이 다 매칭이 끝납니다. 이 작업을 한 번만 세팅해 주면 돼요. 자, 한번 세, 세팅을 해서 자료 모음에 예, 추가를 해볼까요? 자, 태그를 뭐로 할까요? 예, 원격 수업이라는 태그를 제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원격 수업, 원격 수업이라는 태그를 제가 붙였습니다. 예. 자, 그리고 태그를 입력을 하고요. 커버는 자동적으로 입력이 됩니다. 이것만 추가해 주면 됩니다. Add New Page로 제가 클릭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이 그대로 다 복제가 되었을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열어보면은 자, 이렇게 복제가 되었습니다. 지금 복제되어 오는 시간들 링크가 있죠. 태그가 있습니다. 예, 복제되어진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런데 이게 단, 여기 지금 복제되어 있죠. 단순하게 이런 자료뿐만 아니라 유튜브에 있는 내용도 그대로 복제가 가능합니다. 유튜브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김창옥 명강의 남자들이 나는 자연인이다 보는 이유. 자, 이것을 한번 클릭하고 이 페이지를 예, 이 페이지를 그대로 예, 스크랩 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에서는 화면을 꺼도.
남자들, 예, 남자들, 예, 어, 남자들, 명강의, 예, 명, 명강의, 예, 이렇게 태그를 하시고 봐도 예, 이제는 클릭만 하면은 바로 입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 내용들. 이, 예, 이거는 바로
큰 집에서 야, 방송에 티비에 영.
예, 이렇게 자료 모음에 이미 다 적용이 됐습니다. 기본 보기에서 갤러리 보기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갤러리 보기가 되면 예, 저희가 커버 이미지 사용했던 이미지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뭐 이거 좀 더 작게 보고 싶다. 이 속성에서요. 페이지 예, 카드 보기, 카드 보기를 작게 설정을 하면은요. 예, 이렇게 작게 등장합니다. 그러면 자료가 이렇게 차곡차곡 모이게 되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이브 투 노션은 굉장히 자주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반드시 까시고 웹페이지 중요한 자료들은 클릭 하나로 바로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